나와서 말인데요.
<clears throat>
언니인 김성령 씨는 아들을 낳을 때마다 남편에게 출산 선물로
예, 또 삼십 개가 또 나왔습니다. 또 모았습니다. 또 뽑아볼게요.
예? 뭐라고요?
예, 꾸준하게 하면은 이렇게 많이 뽑습니다. 예, 무과금입니다.
저기 저기 누구
무과금.
저도 이게 나와 있어요.
보였어요.
요거 하고 제 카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도 안 돼.
예, 갑시다.
그러니까 남편이 일억 원을 줬다는 거죠.
고고고.
아, 나도 임신할래 이거요.
아이를 낳을 때마다. 예.
아, 이거 안 돼.
야.
설빈 씨가 방금 뻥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뻥 아닙니다.
시아버지가 주는 경우도 있어요.
아닙니다. 방송에서 김성령 씨가 직접 설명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아들을 낳을 때마다 일억씩 받기도 했었다. 실제 둘째를 낳았을 때도 또 받았다. 거짓말 아니다. 라고 본래 성격처럼 굉장히 솔직하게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말, 말하는 게요. 김성령 씨 실제 만나보면 조용히 소녀 예, 예, 그리고 좀 순수 같은 것도 있어요. 이미지긴 하는데 잘난 척이 아니에요.
맞아요.
그냥 밝게 자기 있는 그대로를 쿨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무지개 안 나왔네.
그래서 직접 만나본 사람들 보면은 티비 속에서 굉장히 센 뭐 재벌가 이런 모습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밝으세요, 정말로. 예.
출산 선물이 일억이면은 스케일이 이런 스케일은 정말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 남편분이 엄청난 재력가인가 봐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김성령 씨 남편은요, 지금 현재 부산의 한 대형 백화점에 위치한 아이스링크장을 운영 중인데요. 이분이 그 건축자재 회사의 임원을 지내기도 했었어요. 굉장히 좀 원래 이렇게 좀 잘 나가는 능력이 있는 분이고, 근데 김성령 씨를 제가 인터뷰했을 때 느꼈던 게 남편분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되게 표정이 환해지셨거든요.
이번에는 완전 꽝이네요.
약간 사랑을 많이 받는 그 여자의 좀 전형적인 그런 모습이 좀 보였던 것 같아서 인상적이었고, 두 분은 장거리 부부로 지금 지내고 있다고 해요.
꽝.
부부의 집도 지금 해운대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있잖아요.
그리고 장비 같은 거는 나중에 먹이세요.
바로 그곳입니다.
예.
부산에서는 손꼽히는 재력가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진화
네.
이 엄청난 재력 때문에 김성령 씨가 돈을 보고 결혼했다라는 루머가 돌았습니다.
그런 거 나중에 하세요. 나중에 좀 더 크시면은 그래도 다 깹니다. 일단
이에 대해서 이제 김성령 씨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남편의 옷 센스와 운동하는 모습에 반했지만 솔직히 돈도 좀 보이기는 했다라고 <laughs> 너무 쿨하게 인정을 해서 예, 모두가 웃었던.
에스에스알 장비에 먹이지 마세요. 맨 처음부터. 아이고, 내 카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그래도 자매가 함께 활동하면 서로 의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저 무과금이에요. 무과금.
그런데 김성령 씨와 김성경 씨는 그렇게 자주 만나진 않으신다고요.
예, 유알은 두 개 있고요.
어, 두 자매는 너무 다른 성격 때문인 것 같아요.
반,
그 김성경 씨가 한 방송에서 언니와 뭐 털털한 성격, 뭐 솔직한 성격은 비슷하지만 안 맞는 부분이 너무 많다.
메리오다스. 예, 이건 만든 거고요. 에스알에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이 년 동안 안 보고 지낸 적도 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거 다 나온 거고요.
근데 정말 머리 쳐잡고 싸워도
가족끼리 이 년 동안 안 보고 살기는 힘든데 무슨 사건이 있었던 건가요?
에스에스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김성령 씨 같은 경우는 문제가 생기면 상대방이랑 바로바로 풀어야 되는 성격인데 김성령 씨 같은 경우는 화가 나면 참고 참다가 결국 그 사람 그냥 안 봐버리는 성격.
여섯, 일곱 개. 예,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나왔고요. 이거는 무과금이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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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원 땡장 한 개, 한 개도 없습니다.
자매가 성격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사실 뭐 큰 사건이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이런 무언가 문제가 있었을 때 대처하는 서로의 방식 그리고 성격 그리고 배우와 아나운서라는 약간의 그런 자존심 싸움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장비는 또, 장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무조건 에스알로 좀 하시고, 얘 지금 만들었는데 이것도 너무 내가 지금 후회가 됩니다, 지금.
네. 방송에 나가면은요, 뭐 누구의 누구, 누구의 누구 이런 식으로 수식어가 많이 붙는데 상대적으로 김성령 씨가 워낙 미스코리아부터 해가지고 주연 배우로서도 탄탄단을 걸어왔기 때문에 김성령 씨가 나갈 때마다 김성령의 동생이라는 이것 때문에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열등감이 생겼었다고 솔직하게 고백을 했어요.
예, 지금 이게 맹곡인데 맹공으로 하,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얘를 이거를 해제를 하면 돈이 들어갑니다. 예, 만 원씩 들어가요. 예, 에스에스알부터는 만 원씩 들어갑니다.
네, 이게 성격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화해하는 것도 모호한 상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에스알은 해제해도 돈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무려 이 년간 연락을 안 하다가 방송에서 서로와, 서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오해가 풀려서 자연스럽게 지금은 잘 연락하면서 지낸다고 합니다.
예, 얘는 돈이 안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에스에스알은 신중하게 좀 여러 개 모은 다음에 이게 대충 전투력이 대충 팔십에서 백 차이 나니까 그 중에서 많이 모아가지고 똑같은 거라도 그 중에서 경험치, 전투력, 방어구, 생명력 많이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미모의 아나운서와 스타 자매 이분들 말고도 또 있죠. 누굴까요? 요즘 정말 핫한 자매입니다. 핫해요? 핫자입니다. 합니까? 바로 카라티스트 허영지 씨와 아나운서 허성연 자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뽑아가지고 그거를 딱 하셔야 됩니다.
핫하죠.
그거를 하나 이제 나중에 차셔야 돼요. 처음부터 차시면은 나중에 많이 딴 사람하고 막 전투를 하고 그러면은 집니다.
최근 허성연 씨가 이제 전현무 씨랑 이제 열애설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었고 기자님들이
예, 지금 이거를 지금 별로 며칠 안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모르는데 유튜브도 별로 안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지금 후회가 막 심해요.
아.
여기다 막 스킬을 하나씩 넣었는데, 네, 저는 그냥 넣었어요.
전현무 씨가 원래 이 자매하고 친해요. 네, 그래서 방송에 나오는 맛집 정보를 서로 공유할 정도로 친한 사이인데 열애설이 퍼진 이후로 전현무 씨가 연락을 절대 이제 뭐 이 허성연 아나운서한테 연락도 하지도 못하고 되게 억울했대요.
예, 이거 치명 피해라고 여기 보이시죠? 치명 피해 가운데 네모난 글씨. 예, 이거 각성시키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돈도 들어가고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허성연 아나운서 역시 이 열애설 때문에 신랑과 끊길까봐 굉장히 걱정했다고 하네요.
에스, 에스에스알부터는. 예. 흑별 들어가는 게 좋고요. 네, 이거 방어구 요런 거는 뭐 이 점 오, 요건 치명
그 제가 화영지 씨랑은 마팔 관계거든요. 아,
오랜만에 나왔네요.
피해,
마팔이.
오래된 마팔 굉장히
오래된
뭐 요거는 인내율, 아우 인내율도 삼까지 올라갑니다.
절친인데 서현 씨부터 마팔 많아요. 아, 친하네요. 근데 이제 화영지 씨는 이제 인터뷰를 보면은 둘이서 여행도 자주 가고 뭐 먹으러 맛있는 거 맞아요.
예, 그러니까 다시 변경을 하려면은 돈을 주고 변경을 해야 되는데 십만 원씩인가 팔만 원씩 들어갑니다. 변경할 때마다.
가고 네. 그러니까 일상 사진이 많이 올라오는 편인데 두 자매가 친해진 지는 얼마 안 됐다라는 그래요?
예, 그, 그건 저거 다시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에스에스알부터는 장비를 잘 고르셔야 돼요. 예, 뺄 때마다 만 원씩 들어갑니다.
사실 데뷔는요, 동생인 허영지 씨가 더 빨랐습니다.
뺄 때마다. 그러니까 여러 개 많이 모아 놓으시고 아이템 창을 좀 많이 늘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이천십사 년인가 그 걸그룹 카라 프로젝트를 통해서 카라에서 뒤늦게 합류를 했죠.
내가 보기에는 이백 개까지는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언니인 허송연 씨는 이천십육 년 리포터로 시작을 했는데 시작한 곳이 바로 이 대풍문쇼가
그래서 일단 모아 놓고,
방송되는 채널A의 시청자 반응이
차이가 그거 많이 나실 거예요. 예, 많이
심하.
근데 두 사람이 친해진 거는요, 허영지 씨가 카라로 데뷔한 후라고 해요.
나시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음.
에스알 버튼 부담 없이 그냥 오까지 올리세요.
사실 두 사람은 사춘기 때부터 서로 떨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냥 제일 좋은 거. 예, 이렇게 보면은 이게 다 틀립니다.
허영지 씨가 중학교 시절에 뉴질랜드 유학을 했고요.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언니를 만났는데 너무 어색하고 엄청 어색해가지고 어찌할 바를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다 틀립니다. 이게 칠백육십인데도 지금 오인데도 요거는 지금 강이잖아요. 오백십오.
가족도 오랜만에 만나서
이게 다 틀립니다.
그렇죠.
어색해요.
네.
요, 요거 많잖아요. 이렇게.
네, 그러다가 둘이 친해지게 된 것은 서로의 노력 때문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많이 차이 납니다. 예. 또 요거하고 또 요거는 또 엄청 차이 날 거예요.
허영지 씨가 연습생 시절에 친구가 없었대요.
그쵸? 이렇게 많이 차입니다. 이렇게 똑같은데도 계급 에스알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엄청납니다.
그래서 그때 언니가 이렇게 자기를 보러 오면 언니를 만나게 되면 그게 그렇게 가까웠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백 차이가 나니까 잘 신중하게 좀 여러 개 모아가지고 여러 개 모으셔가지고 여러 개 모으셔가지고 그쵸?
그리고 카라 데뷔 후에 울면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다른 자매들처럼 언니랑 가장 친한 친구가 되고 싶다라고 속마음을 먼저 얘기하면서 언니한테 손을 내밀었다고 해요.
많이 차이 나죠? 예.
네, 그때 언니 허성은 씨도 대성통곡을 하면서 속마음을 얘기했다고 합니다.
여러 개 모으셔가지고 속성 맞게 아이템을 짜시면 되겠습니다.
장녀이기 때문에 동생에게 힘든 얘기를 하는 게 창피한 건 줄 알았다.
예, 꿀팁 드린 거예요, 지금 마지막으로.
나도 너무 친하게 지고, 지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후에는 정말 둘도 없는 절친 자매였다.
예, 에스에스알부터는 만원씩 뺄 때마다 에스알부터는 공짜, 에스알까지는 공짜입니다. 예, 그럼 빠이빠이.
그런데 사실 허성현 아나운서보다 허영지 씨가 먼저 이제 데뷔를 하기도 했고 예능에서 더 활.
여기까지 팁 드렸습니다. 네.